안녕하세요. 수업을 진행할 김로희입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천천히 설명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노탄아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는 첫 번째로 노탄아트에 대한 개념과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빛과 그림자, 공간의 확장으로 대칭 표현에 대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조형 요소와 원리를 응용하여 창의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대칭, 대비, 균형, 조화미를 창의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노탄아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노탄아트란 일본어로 노탄이라고 발음하고 이것은 한자로 짙을 농, 옅을 담으로 색의 옅고 짙음을 말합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는 밝음과 어둠, 그리고 빛과 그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활동을 할 때는 다양한 색상으로도 표현할 수 있지만 흰색과 검정색 종이로만 표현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대칭 오리기라고 하여 paper cutting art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노탄 아트는 공간의 무한 확장 표현이 가능합니다. 무한 확장 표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면 그림에서는 공간에 대한 동서양의 차이가 있습니다. 서양에서는 배경이 되는 공간보다는 주제가 되는 공간을 더 중요시 생각합니다. 반면에 동양에서는 대상과 배경의 조화를 중요시하여 그림에서 공간을 매우 중요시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동양에서 말하는 여백의 미라고도 합니다. 이제 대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선대칭에 대해 이야기하면 가운데에 직선을 두고 완전히 겹치는 도형입니다. 종이로 설명한다면 접었는데 양쪽 도형의 형태가 동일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점대칭은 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회전했을 때 완전히 겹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준비물은 에이포 용지, 십육 절지, 그리고 팔 절지, 흰색 도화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검정색 종이, 다른 색의 종이도 상관은 없지만 어둠과 밝음을 표현하기에 검정색 종이를 사용합니다. 연필, 지우개, 가위, 풀, 칼, 자가 필요합니다. 만약 칼을 사용할 경우에는 칼받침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도 노탄아트 예시작품입니다. 앞서 보여준 예시작품처럼 이것도 역시 선대칭입니다. 점대칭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오늘 수업에는 주로 선대칭으로 하겠습니다.
선대칭과 점대칭의 예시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선대칭을 할 것이고 이쪽은 점대칭을 할 것인데요. 먼저 선대칭은 그린 거 위에 저렇게 오려, 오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선대칭으로 이동할 경우는 아까도 말했지만 가운데 수직선을 기준으로 뒤집어서 이동해 줍니다. 이렇게 붙인 모양이 선대칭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대, 점대칭으로 이동할 것인데요. 선대칭과 다르게 그대로 뒤집는 게 아니라 그대로 여기서 백팔십 도 회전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데 선대칭은 쉽게 이해할 수 있지만 점대칭은 위로 올려서 이렇게 붙여주는 것이 점대칭입니다. 자, 백팔십 도 회전을 하기 때문에 이것을 그대로 들어 올려서 하는 것이 점대칭입니다. 헷갈려 하지 말고 비교 이렇게 해보시면은 선대칭과 점대칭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의 검정색 종이를 준비합니다. 검정색 종이 위에 연필로 스케치를 할 건데요. 먼저 어떠한 스케치를 할 건지 정해주시고 여기에 그리고자 하는 그림들을 그려주세요. 선생님은 지금 나무를 그리고 여기에 구름도 그렸는데요. 뒤에 패턴이 될 수 있게끔 산도 그려줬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그려보자 하면은 어떠한 형태를 그릴지 먼저 그려준 다음에 여기에 추가해서 어떠한 풀이라든가 나무라든가 더 그려줘도 좋고요. 만약에 원하는 모양이 있다면 다른 형태의 모양도 그려줘도 좋습니다. 지금 여기에 강아지도 뛰어노는 모습도 그리고, 자, 물고기를 먼저 하나 더 그려줍니다. 근데 만약에 너무 형태가 복잡한 걸 하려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쉽고 간단한 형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오릴 때 아주 잘 오릴 수 있는데 너무 복잡하고 또 얇은 형태로 그리게 된다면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쉬운 형태나 직사각형 모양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간단하게 형태를 많이 그려주세요. 자, 그러면 칼과 가위를 이용해서 한번 오려보겠습니다. 마지막에 모서리 있는 부분은 가위로 오릴 수 있기 때문에 가위를 사용해 주세요. 자, 가위를 사용해서 오릴 때에는 너무 그 그림선에 맞춰서 반듯하게 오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 삐뚤빼뚤하거나 조금 튀어나오거나 모양이 그린 것과 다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거 상관없이 그냥 그림 모양 형태만 따서 오려주세요.
자, 하다가 이제 조금 찢어질 것 같거나 너무 많이 오릴 것 같으면 칼을 이용해 줄 건데요. 칼을 사용할 때는 항상 종이를 받치고 천천히 오려주세요. 가끔 하다가 이렇게 칼을 잘못 써서 손을 다치는 경우가 있는데 항상 칼이 손보다 위에 있지만 밑에 놓지 않고 항상 옆이나 다른 쪽의 방향을 둬주세요. 자, 그러면 다 오린 것을 한번 붙여볼 텐데요. 아까도 설명했지만 이렇게 오린 것을 그대로 자리에 두어야지 잊어버리지 않고 그 자리에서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까 오린 부분을 그 자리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선대칭을 이용해서 이동할 텐데요. 자, 이동할 때에는 자, 어떻게 이동하는지 하나씩 하나씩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설명했듯이 선대칭이에요. 선을 수직선을 기준으로 옆으로 옮겨줍니다. 만약에 지금 위치가 왼쪽, 오른쪽, 아래, 위 헷갈릴 수 있지만 그거 그대로 이동해서 뒤집어서 이동하면서 이렇게 자리에 놓아주면 돼요. 자, 이렇게 이것 구름도 역시 만약에 이것을 그대로 이렇게 이동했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대칭입니다. 대칭이기 때문에 뒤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가면 나무도 역시 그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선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해 주세요. 자, 빛과 그림자라고 하여 흑과 백이 있어야겠죠? 백이 있으니 흑이 있고 여기는 흑이 있으니 백이 있게 이렇게 이동해 주시고요. 가운데 강아지도 이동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대칭으로 이동해주고 마지막 풀도 이동해 주겠습니다. 항상 염두에 두는 게 선대칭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 옆으로 이동해 주세요. 자, 이것을 붙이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헷갈리지 않게 꼼꼼하게 붙여줍니다. 네, 오링 부분을 다 붙여봤는데요. 자, 노탄아트에 대해 이해하기 쉬웠나요? 노탄아트는 원하는 스케치에 따라 연출할 수 있으니 다양하게 활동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검정색 종이로만 이용했지만 사과나 다른 딸기같이 색감이 있는 것을 사용했을 때는 빨간색이나 녹색 계열의 색종이를 이용해서 붙여도 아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혼자 할 수 있지만 많은 패턴을 이용할 경우에는 가족과 함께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